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일 년 남짓 지나면 당황하게 될 인생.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안일한 삶의 끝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예레미야가 열방에 전한 메시지의 세 번째 대상이 모압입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의 멸망을 피해 두 딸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 거주했을 때 딸들이 세상의 도리를 따라 배필될 사람이 없는 것을 보고 아비에게 술을 마시게 하여 동침해서 낳은 자녀입니다. 롯의 가족은 멸망 직전까지 소돔성에 살다가 마지막에 끌려 나오듯 도망쳐 나왔습니다. 이들은 세상 가운데 안일하게 사는 신앙인의 전형입니다. 모압은 술 취함과 음란의 산물이었는데 모압 민족이 멸망에 이를 때 모습도 가라앉은 술 찌끼로 묘사되는 안일함이었습니다. 모압이 순전한 이방 백성과 다른 것은 이들의 뿌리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롯을 묘사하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자라고 했습니다. 모압은 뿌리가 믿음의 조상에게 있으면서 세상과 아무 다를 바 없이 안일하게 사는 모양만의 신앙인을 대변합니다. 모압이 이렇게 안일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 밖에서 살고 있어도 별다른 큰 어려움을 겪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외부의 침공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삶의 자리가 크게 흔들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예전부터 살던 대로 일상이 하루하루 이어져 오며 살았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날 상황에 적용하면 예배를 한두 달 드리지 않아도 별일이 없으니 기간이 길어져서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그런데도 별탈 없이 생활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주변의 신앙인들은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징계를 당한다고 말하는데 본인에게는 그런 소리가 와닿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리하다가 삶이 크게 흔들리는 일을 겪어봐야 그런 소리도 두렵게 들리는데 오늘도 삶은 그냥 그냥 이어지고 있으니 신앙의 필요성이 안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선포를 보면 안일한 자의 특징이 염려 없이 사는 것입니다. 삶의 필요가 대충 다 채워지고 있으니 마음에 염려할 것이 없고 무슨 일을 해도 안 되는 일이 생기거나 안 좋은 일을 겪는 일이 없으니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 생각대로 인생을 꾸려가도 그냥 되는 일로 여기는 것입니다. 안일한 자에게 선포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은 모든 안일한 자가 당할 일이고 그 대표가 모압입니다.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일 년 남짓 지나면 이란 말은 정확한 기간이 아니라 안일함이 더 진행될 것을 예고한 것입니다. 안일한 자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 이후로도 안일한 세월이 계속되다가 끝에서 당황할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안일한 자에게는 안일한 세월 자체가 하나님의 형벌입니다. 모압에게 선포된 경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라. 술독이 제자리에서라도 흔들렸으면 경각심을 가질 텐데 마냥 있던 자리에서 끝날까지 미동도 없이 서 있다가 끝날에는 누군가가 들고 옮겨 그릇이 비고 병들이 부서지는 참혹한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안 생기는 것이 삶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맡길 염려가 없는 것이 이상적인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라고 하셨듯이 염려 없이 살던 안일한 자에게는 심판이 임하면 하늘로 솟는 것 외에는 다른 살 방도가 완전히 막혀버리는 감옥 인생이 되고 인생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도 없는 사람들이 지금 배부르고 지금 웃는 것을 보면 부럽게 느껴집니까? 나도 그들처럼 아무 염려 없이 살고 싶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없는 안일함은 일 년 남짓 지나면 재앙이 찾아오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염려할 일에 둘려도 평강을 얻습니다. 가라앉은 술찌끼는 언젠가는 일어나 인생을 삼켜버리고 맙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주님, 악인의 형통과 평안을 보며 그들의 안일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내면의 찢기를 보게 하옵소서. 저를 주의 보혈로 씻어 깨끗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혼이 부끄럽지 않고 주 앞에서 깨끗한 인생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